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걸 찍어볼 거예요. 한번 다시 보세요. 바로 리자몽, 거다이맥스 리자몽입니다. 근데 왜 이걸 밤에 찍느냐고 7시에 왔거든요. 지금 8시 25분인데. 어쨌든 오늘 산 겁니다. 와, 왜 볼 곳이 없지. 그럼 상황극이라도 해야지. 상황극. <laughs> 이렇게 고양이는 가고 죽다. 그래서 리자몽이 날아왔다. 사망했다고 한다. 잠깐만요. 히히히, 재밌다. 네, 그래서 갔다. 냐오불은. 히히, 자야지. 냐오불도 사망. 이렇게 되었다고 한다.